안녕하세요. 회만싸게파는집 접니다. 네, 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도산 광어 키로그램 이상이에요. 이거 한번 볼게요. 양식 농어. 대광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도산 대광어. 2kg 800에서 3kg, 50kg 갖고 왔습니다. 자, 보세요. 양식 농어. 네. 이건 양식 참돔. 하동 밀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동산 밀치. <coughs> 우럭. 아이고, 힘들어. 완도산 광어. 네, 이렇게 물건 갖고 왔습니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저기 보면 아리랑 초등. 어머니 앞으로 합전했거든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